한 번도 못 썼네.
기상.
어디야?
헤드샷.
어떻게 하고 있냐?
나도 써야지. 갈고 못 써고.
헤드샷. 기상. 와, 더블 킬. 이상 이연승이었습니다.
아, 아 씨발. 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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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아, 깨졌다 씨발.
어, 가면서 존나 안 나오는데?
헤드샷.
그러니까.
뭐야, 씨. 꺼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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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방. 아, 나 물총.
아, 뭐야, 문, 문.
야, 왜 욕해 씨발놈아. 야, 왜 욕하냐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왜 욕하냐고 씨발놈아. 가져가라고 준 거 아니야?
뭘 가져와? 나 영 킬인데?
가져가라고 준 거 아니냐고. 아니야? 아님 말고. 아닌가?
아, 네, 자기방이야. 족같아. 아,
아, 뭔 씨발 연막 스킨이냐?
그런가 봐.
어,
나가버렸네.
튕겼는데? 뭐냐?
어, 뭐야, 튕긴 거지.
빨간 줄 떴어? 아니지.
아니? 그냥 사라졌어.
괜찮아, 연막은 까고 튕겼으니까.
어디 한번 넘어갔어.
그러니까 라면이나 먹어야겠다. 야, 나 불법 프로그램 사용이 확인되었다는데?
아, 진짜 헬스가 별로네, 씨. 그래서 못 들어와?
뭐야? 지랄하네. 뭐냐 이거?
나 언제 들어오는데?
안 들어가죠? 보호모드, 아 보호모드 걸린 건가 그냥? 아니 왜 이래. 처음 있는 일인데?
뭐지? 게임 중이야 아직?
음.
근데 왜 불법 프로그램이 사용됐, 사용했다고 뜨지? 응, 됐다. 야, 뭐야, 무기 다 없어졌는데?
수류탄 투척. 진짜 빨리 안 비킬 거야? 응?
아니 뭐지?
꿀빠다.
아, 나 뭐냐고.
나는 모르, 나는 모르는 일이야,
아니 씨발, 내 총 어디 갔어 다.
뭐,
아니 나 이러, 이따구로 됐다니까 지금? 총 다 기본 권총이야. 슬롯에도 없어. 어, 야 잡았어. 뭔데 이게 씨발. 완배 뭔 애들야. 빨리 뒤져봐봐 빨리. 나 이거 궁금해. 아이템 다 사라졌는지.
미션 실패.
뭐냐? 아 있다. 이런 경우가 있, 처음 있는 경우인데?
아, 망스타가지고 존나 힘들어.
아니, 아니 씨발. 아니, 말이 돼?
바꿔!
아, 기다려봐. <laughs> 아니, 말이 되냐고 이게. 왜 총을 씨발 다 벗겨놓는 거야? 근데 웃긴 새끼들이네. 된 거 같아. 씨발 존만 끼네 개새끼들. 어, 씨엠 들고 다녀 씨발. 어디가 따인다?
A 같은데?
어, 에이야.
B 온 거 같아.
이단설 하는 거 아니야? 중풍 모른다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응, 중국 빼고 있는데?
다운인 거 같은데?
어디야?
몰라. 뒤지 말아봐.
기상!
아, 이, 이, 이단설 아니야. 그러므로 내 거야.
기상!
안 돼, 씨발.
캐스터! 기상! 기상! 캐스터! 더블 킬! 이상 이연승이었습니다.
오우씨, 라플 잘 쏘는데? 얘네가 연결고리 가는 애 아니, 아닌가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, 스캠 좋아.
<laughs>
어우, 다운이야.
와, 그냥. 오케이.
이렇게 다운이야? 어, 아, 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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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. 정말 째고 있다. 철다리. 아, 샷발 또?
아, 씨발.
설마 쟤한테 세이브 나온다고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기상! 캐스터! 기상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우리 팀 진짜 쓰레기들. 이런 사람들 좀 더 철저하게 양보해 살기.